46장은 이제 야곱과 가족이 애굽으로 내려갑니다. 이 애굽으로 내려가는 장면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이 하나님의 약속을 품고 있는, 담지하고 있는 야곱과 바로와의 만남을 통해서 무엇이 진정한 생명과 복의 역사인가 하는 걸 보여주고 있어요. 46장 1절에서 이스라엘이, 야곱이 아니고 이스라엘이 다시 나왔죠. 그러니까 이 약속을 이루는 섭리에 또한 이렇게 빅 스텝이 이루어지고 있어요. 이스라엘의 모든 소유를 이끌고 떠나 브엘세바에 이르러 하나님께 희생 제사를 드리니 나는 하나님이라 네 아버지의 하나님이니 애굽으로 내려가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거기서 너로 큰 민족을 이루어. 이 약속의 이 양대 기둥이죠. 두려워하지 말라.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게 한다. 이거 아브라함에게도 하나님 말씀하시고 이삭에게도 말씀하시고 그런 것이죠. 내가 너와 함께, 다시 임마누엘이 나오죠. 내가 너와 함께 애굽으로 내려가겠고 반드시 너를 인도하여 다시 올라올 것이며. 그러니까 약속을 이루는 것이죠. 여기서 이제 한 가지 재밌는 것은 반드시 너를 인도하여 다시 올라온다 그랬는데 다시 올라올 때 야곱은 육체적으로는 죽었죠. 그러니까 하나님에게서는 육체가 살았느냐 죽었느냐가 중요하지 않아요. 야곱이 육체가 죽었을 때도 야곱은 하나님 안에 살아 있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야곱과 함께 올라오는 것이고, 나중에 예수님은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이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로 산 자의 하나님이다 그렇게 했죠. 그 다음에는 이제 8절에서 27절까지 70명 가족 명단이 나오고요. 그리고 46장 28절에서 47장 12절까지 야곱과 바로의 만남이 나타납니다. 예, 그래서 여기서도 또 유다가 나타나요. 28절 야곱이 유다를 요셉에게 미리 보내요. 그러니까 이 유다는 아버지 야곱과 요셉, 죽은 그 요셉을 만나게 하는 그런 대속의 연결점으로 지금 계속 나온 것을 볼 수 있어요. 그래서 그냥 뭐 아무나 보낼 수 있는데 유다를 그 마중 통지를 하러 보냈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약속의 아버지 야곱과 제국의 주인 바로가 만납니다. 한 사람은 고난의 여정을 걸어온 사람이에요. 그래서 47장 9절에 보니까 내 나이가 130세인데 험악한 세월을 살았습니다 이래요. 근데 바로는 안정과 호의호식의 대표. 그래서 고센 땅도 주고 내 가축을 관리해라 뭐 이렇게 권리도 줄 수 있고 이런 사람이죠. 그런데 요셉과 야곱은 천천히 흐르는 실로의 물줄기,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의 약속의 물결이 흐르고 있는 사람이고, 바로는 어마어마한 현상을 가졌지만은 이 바로나 애굽 제국은 그 시대가 사라지고 나서는 뭐 보이는 것도 하나도 없는 것이죠. 그래서 결국 역사를 이루는 주체는 약속을 담지한 사람들이고, 상황은 아무리 위대하게 보여도 섭리를 위한 도구에 불과하다. 이것이 이 야곱과 바로의 만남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입니다.